안녕하십니까. 사단법인 시니어 포럼 메아리 합창단 회장 진정숙입니다. 저, 저희들은 이렇게 지금 현재로 활동하는 게 한 오 년 정도 됐고요. 어, 한 삼십 명가량의 회원들을 모시고 어, 일주일에 한 번, 두 번 정도를 연습을 하면서 어, 동아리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데요. 저희들이 이제 여기서 연습을 함으로써 우리 동구에 각 뭐 노인정이라든지 이제 요양병원이라든지 봉사를 하고 있으며, 저희 시니어들은 말 그대로 시니어입니다. 육십 세 이상의, 어, 어른들이 모시, 모여서 하는 합창단인데요. 그 나름대로, 어, 삶의 어떤 보람도 느끼고요. 또 재미도 나고 단원들 간에 여러 가지로, 어, 인과관계도 있고 해서 굉장히 즐겁고 재미나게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우리 평생 동아리 학습 동아리에서 이제 여러 가지 행사 있을 때마다 저희들이 꼭 참가하면서 또 여러 동아리, 우리 동구에 있는 여러 동아리들과 우정과 정을 나누면서 그렇게 잘 활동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활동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
거리두기 하세요. 거리두기.
뭐 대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이거 몇 번 또 가자, 나 대기하러 가. 삼십 분 다 돼간다.
네, 다음 곡 들어가겠습니다.
아, 이거 나라요. 한 개 난 온다는 거 같아.
지금 들었는가 봐.